안녕 친구야, 한결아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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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너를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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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 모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을 예배 가운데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버이 주일로 오늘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엄마 아빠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엄마 아빠의 말씀을 순종하고 엄마 아빠를 기쁘게 해드리는 영유아부 친구들 다 되도록 우리의 마음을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의 예배도 받아주시고 우리가 듣는 말씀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잘 심겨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어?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엄마 아빠를 공경하라고, 엄마 아빠를 사랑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대요. 어, 오늘의 말씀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어? 누구지? 누구지? 아하, 모세 할아버지래요. 모세 할아버지가 영차 영차 산으로 올라갔어요.
왜 갔지?
여기는요 시내산이래요. 모세 할아버지가 영차 영차 시내산으로 올라갔어요. 시내산에 가서 와, 하나님께 말씀을 받았어요. 이 말씀은 바로 십계명이래요. 이 말씀에 어떤 말씀이 들어있냐면 하나님이 모세 할아버지에게 주신 십계명 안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고 도와줘라, 그런 말씀이 있대요. 맞아 맞아. 십계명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또 무슨 말씀이 들어있냐면 공경? 어? 공경? 공경이 뭘까? 공경은 귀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이래요. 누구를 귀하고 소중하게 생각할까? 우와, 사랑하는 가족이야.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동생, 언니, 누나, 오빠, 형. 하나님이 모세 할아버지에게 주신 십계명 안에는 공경, 가족을 사랑하라고 말씀이 되어 있대요. 맞아, 맞아. 어? 우와! 친구가 아빠를 토닥토닥 주물럭 주물럭. 아하, 사랑하는 아빠에게 토닥토닥 주물럭 주물럭 안마를 해준대요. 또, 와, 여기 친구는 사랑하는 엄마를 도와서 착착착 빨래 개는 것도 도와주고요. 빨래 옮기는 것도 도와준대요. 그렇구나. 우와, 이 친구는요, 할머니에게 찬양도 불러드린대요. 우와, 어, 맞아 맞아. 아빠를 토닥토닥 안마해드리는 것도, 엄마에게 집안일을 도와드리는 것도, 할머니에게 찬양을 불러드리는 것도 모두 모두 공경!
공경.
공경이래요. 공경이래요. 아하, 그렇구나. 사랑하는 사람을 섬기고 생각하는 마음이래요.
맞아, 맞아. 우리 모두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를 공경하는 마음으로, 어? 감사하는 마음으로 잘 섬기는 거예요. 부모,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 시안이도, 제희도, 태희도, 라이도, 한결이도 우리에게 주신 부모님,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를 잘 사랑하고 섬기는 친구들이 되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시고 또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저희를 낳아주시고 저희를 사랑으로 길러주시는 엄마 아빠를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엄마 아빠에게 큰 기쁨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 엄마 아빠의 사랑을 잘 생각하고 날마다 날마다 섬기며 감사하는 우리 장자교회 영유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후!
후.
잘 부네.
우와.
우와, 빵빵해졌어. 빼.
태희가 불었어요, 이렇게?
이야, 불어야지.
우와. 우와, 두 개 붙였네. <laughs> 이번에 시안이 여기 있다. 옳지. 아빠 토닥토닥. 우와, 잘한다. 어? <laughs> 다 했어, 이제 태희? 다 됐어요? 우와, 멋진데? 그럼 이제 엄마 거 하나, 아빠 거 하나 들어봐, 태희가. 어? 시안이 지난주에 우리 어린이날 못 왔지요. 시안이 선물.
감사합니다.
이거는 태희 언니 먼저 줄게. 언니 먼저. 언니, 어, 라이 먼저. 라이 거.
고맙습니다. 해야지.
이거는 태희 거. 고맙습니다.